열정! 저는 현재 91년생 32살이고 20대에 내 집 마련에 성공을 했습니다. 운동선수 출신에 스펙이라고는 1도 없는 제가 어떻게 내 집 마련에 성공했는지 오늘 그 이야기를 전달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실 저는 뭐 부동산, 재테크 이런 쪽 잘은 모릅니다. 불인이 주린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뭐 정말 구체적인 그런 막 디테일한 뭐 테크닉적인 이야기가 아닌 제가 20대에 내 집 마련을 하기 위해서 정말 어떤 마인드로 생활을 해왔고 어떤 가치관을 가지고 20대를 보내왔는지, 우선 많은 분들께서 아시듯이 저는 제 채널에서 소개드리는 기술직으로 24살에 첫 사회생활을 시작을 했습니다. 제가 몇 번 소개드렸지만 방충망을 설치하는 기술자로 시작을 했어요. 제가 고향은 경상도인데 일은 이제 대전 쪽에서 하게 됐습니다. 그리고 제가 하는 일은 보통 이제 신축 아파트를 대상으로 일을 많이 했습니다. 그런데 정말 공교롭게도 제가 대전에서 일을 하고 있는데 옆 동네에 세종시라는 곳이 보였습니다. 사실 그때는 저는 군대를 막 전역했을 때고 뭐 세종시에 대한 존재, 여기가 막 개발 지역인지도 모르고 그냥 아무 생각이 없었어요. 근데 돌아다니다 보니까 아, 이게 뭐야? 새 아파트를 이렇게 많이 짓고 있네. 이제 거기서부터 찾아보니까 아, 세종시가 아, 지금 이렇게 막 개발이 되고 있는 곳이구나. 그렇게 하다가 저는 이 시장이 좀 좋은 것 같아서 아, 여기 좀 더 몰아붙여 봐도 되겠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2015년도에 세종시로 이사를 옵니다. 사실 여기서 정말 중요한 포인트예요. 지금도 세종시라는 도시는 뭐 약간 호불호도 있고 정말 좀 심심한 도시로 불립니다. 뭐 진짜 아이를 낳아서 이렇게 살기에는 좋으나 20대 좀 젊은 사람이 거주하기에는 뭐 좀 놀 것도 없고 그런 좀 인프라가 많이 부족하기 때문에 뭐 인기가 없었어요. 그런데 14년, 15년도 그쯤에는 정말 심했어요. 진짜 그냥 좀 유령 도시로 불리던 때였습니다. 솔직히 그 당시에 24살 뭐 저도 노는 거 좋아하고 막 혈기왕성할 때죠. 진짜 제가 좀 그런 생활을 하고 싶었으면 그냥 대전에 거주하면서 나름 광역시니까 거기서 그냥 생활하면서 세종시로 왔다 갔다 하면서 일을 해도 돼요. 그런데 저는 조금의 효율성을 더 높이기 위해 정말 1%의 기동성을 더 높일 수 있다면은 좀 그렇게 이사를 해서 일을 하는 게 맞다고 봤고, 거기서 생활하면서 여기 완전히 몰입해보기로 결심을 합니다. 그래서 제가 지금은 행정중심 복합도시 이 도심 내에 들어왔지만 제가 그 당시에는 장군면 봉안리라고 도심에서 바로 벗어난 곳, 거기에 제가 원룸촌이 있습니다. 거기 사무실을 얻고 거기 이제 원룸 생활을 시작을 합니다. 그 당시에 세종시 아파트가 계속해서 지어질 때이기 때문에 거기는 보통 진짜 아파트 건설 현장에서 일하시는 분들, 그리고 막 외국인 노동자들이 살던 그런 동네였어요. 솔직히 말씀드리면 제 나이 때 원룸을 살았던 건 크게 문제가 안 됩니다. 다 사회초년생들 그렇게 원룸 살고 그렇게 힘들게 살죠. 하지만 그 원룸이 어디 있는가? 진짜 거기는 세종시 내에서도 한 9시, 10시만 되면 진짜 불 하나도 없고 아무것도 없는 동네입니다. 그냥 진짜 그 장군면 봉안리라는 그 동네에서 제 사무실만 저녁에 불이 켜져 있었을 거예요. 저 혼자 또 수행을 합니다. 제 스스로 일을 할 수밖에 없는 환경에 몰아넣었고 계속 강하게 몰아붙였어요. 그리고 저는 그 당시에 정말 열심히 일했습니다. 평일, 주말 없습니다. 그냥 돈을 벌기 위해. 자, 지금까지는 소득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그리고 지금부터는 지출에 대한 이야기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사실 우리가 돈을 많이 버는 것만 생각하면 안 돼요.
그 많이 번 돈을 그냥 그대로 많이 써버리면은 결국 남는 게 없는 겁니다. 우선 저는 무력이 정말 없는 편입니다. 무력 없는 걸로 한 상위 3% 정도 자신 있습니다. 부모님이 좀 절약 정신이 강하셔서 그런 정신을 조금 이어받은 것 같기도 해요. 저는 그 당시에 소득이 정말 좀 높은 상태에서 극단적으로 지출 통제를 했습니다. 돈을 거의 안 썼어요. 그러다 보니 진짜 통장이 이게 빠르게 불어나는 것을 진짜 느꼈고, 소득이 정말 높을 때도 뭐 명품, 시계, 막 좋은 차, 장신구 뭐 이런 거를 일절 사지 않았습니다. 근데 그게 막 억지로 아 내가 사고 싶은데 참는 게 아니고 그냥 무력이 없었어요. 그 당시에 내가 능력이 별로 없는데 나는 진짜 전교 꼴찌 정도의 공부 실력이고 운동선수 출신에 아무것도 할 수 없었는데 이 시장에서 내가 좀 돈을 벌게 되니까 아, 이 내가 돈을 벌 수 있는 능력치가 길러지는 거에 재미가 들었어요. 아, 나도 할 수 있구나. 아, 나도 진짜 이렇게 시공하고 영업 싹싹하게 하고 블로그 마케팅 이런 거 공부하니까 되는구나. 이런 거에 재미가 느낄 때라서 나를 뭐 이렇게 치장하고 이런 거에는 관심이 전혀 없을 때죠. 그래서 그때도 그랬지만 그게 지금까지 이어오고 있는 것 같아요. 그리고 뭐 제 채널 계속해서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제가 굉장히 비슷한 옷만 입고 나오죠. 사실 이게 뭐 좀 촬영할 때만 주로 입는 거긴 한데 실제로도 옷이 많이 없어요. 그냥 뭐 후드티 이런 거, 뭐 검은색 티, 흰색 티 이런 거 그냥 몇 벌 사놓고 입습니다. 바지도 그냥 편한 거 입고요. 오죽하면 예전에 저희 친척분 중 한 분이 저희 집에 오셔가지고 제 신발장을 보더니 정말 깜짝 놀라시는 거예요. 아이고, 어떻게 젊은 애가 이렇게 착하네. <laughs> 그냥 신발장을 보고 착하다. 그게 보통 이제 좀 젊은 사람들 생각하면 신발도 많고 좀 꾸미는 거 좋아하는데 그냥 신발장 자체가 텅텅 비었으니까, 신발이 없으니까 그 정도로 절약을 하고 좀 검소하게 생활을 했습니다. 그리고 식사 같은 경우 어디서 했냐면 그 당시에 제가 살던 그 원룸촌, 거기는 이제 건설 현장 노동자, 외국인 노동자들이 정말 많은 거기 원룸촌이었기 때문에 그 한바식당, 한식 뷔페가 커다란 게 있었습니다. 저는 거의 점심, 저녁 거기서 다 해결했어요. 한 끼에 한 5,000원, 6,000원, 밥도 잘 나오고. 그리고 저는 방충망 설치하는 일을 할 때 이제 포터를 타고 다녔는데 진짜 좀 자가용을 사고 싶은 마음이 조금 있었으나 그냥 참자, 뭐 이건 포터로도 그냥 어디 뭐 갈 때 타고 다닐 수 있는데 계속해서 그 생활을 유지하면서 소비를 최대한 안 하려고 노력을 했습니다. 그래서 20대 때 돈을 조금 벌면은 바로 이제 차를 사는 사람들이 생각보다 많거든요. 이거는 제가 특집으로 영상 하나 다시 준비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니까 결론적으로 내 소득이 높은 상태에서 입는 거에 돈 별로 안 쓰고 먹는 거에 별로 안 쓰고 뭐 차도 포터니까 어디 크게 놀러 갈 데 없고 그냥 돈이 안 모이면 이상할 정도로 그런 생활을 했던 것 같아요. 이렇게만 말씀을 드리면 진짜 깝깝해 보이고 막 짠돌이 같고 좀 답답하고 그렇죠. 이게 돈을 쓰는 가치관이 다른 겁니다. 저는 저를 위한 투자, 예를 들어 뭐 카메라 같은 것도 저 뭐 쇼핑몰 할 때 뭐 렌즈까지 해서 500만 원 넘는 거 샀어요. 19년도인가 이제 맥북도 340만 원짜리 뭐 터치바에서 막 되게 좋은 걸로 또 구매를 하고, 저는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소비를 아끼지 않습니다. 내가 뭐 상품을 판매해야 되는데 그걸 더 잘 찍기 위한 카메라 장비, 그리고 내가 또 컴퓨터로 하는 업무가 많으니까 좋은 노트북을 사서 더 뭐 폼도 나고 동기부여도 되고, 그러니까 요즘 많이들 말씀하시는 사자마자 감가가 많이 되는, 그리고 저는 지금도 사람을 막 많이 만나는 편은 아닌데 그 당시에는 정말로 이게 더 심했습니다. 정말 그냥 고립된 생활, 뭐 군대에서 전역했는데 뭐 동기들, 뭐 친구들, 지인들 거의 만나지 않았어요. 사실 그때 인간관계가 조금 많이 깨지기도 하고 원래 막 인맥을 되게 좀 제가 중요시 여겼는데 그냥 좀 인맥이 많이 정리가 되더라고요. 그리고 나서 솔직히 그 순간에는 조금 힘들었어요. 아, 이게 내가 지금 이렇게 하는 게 맞는 건가? 내가 지금 이렇게 친구가 다 없어지는 게 맞는 건가? 그런데 그게 1년 지나고 2년 지나고 3년 지나니까 아, 이게 맞는 거구나. 진짜 내가 잘 되는 게 중요하구나. 어떻게 보면 좀 그런 인간관계에 대한 본질, 그런 거에 대한 깨달음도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저는 결과적으로 20대에 내 집 마련을 성공을 했고, 진짜 일을 열심히 한 것도 있고 그와 더불어서 확실하게 또 아끼기도 했다. 좀 극단적인 생활을 했기 때문에 또 이런 자그마한 결과물이 하나가 있었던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정말 감사하게도 그 집값이 어느 정도 또 상승을 해서 저는 제 20대에 대한 감사함, 그냥 20대의 나에게 그냥 착실하게 살아줘서 고마워, 그냥 뭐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있어요. 사실 이거는 조금 부끄러운 얘기일 수도 있는데 저는 제주도를 마지막으로 간 게 이제 고등학교 학창시절 때입니다. 그때 뭐 수학여행인가 아니면 그 제가 태권도 선수였기 때문에 그것 때문에 뭐 시합을 갔거나, 아무튼 이제 고등학교 때 제주도를 간 게 마지막입니다. 그리고 해외여행도 저는 뭐 제 스스로 많이 부족하다고 느꼈기 때문에 진짜 일절 그런 관심 자체가 없었어요. 그런데 우리 가족이 진짜 우리 누나 결혼하기 전에 해외 꼭 한번 같이 가야 된다, 우리 내 가족 아니면은 갈 시간이 없다고 해서 20대 후반에 한번 태국 4명이서 가족끼리 한번 다녀왔습니다. 아마 그러니까 가족들이 가자고 하지 않았으면 저는 비행기에 올라타지 않았을 거예요. 그것도 제가 몇 년 정도 거부하다가 아, 난 별로, 난 지금 아닌 것 같아, 아닌 것 같아요. 저에겐 과부네요. 거부 거부 하다가 어쩔 수 없이 간 거기 때문에 저는 이걸 지금 여러분들께 막 자랑스러워서 말씀드리는 게 절대 아닙니다. 저는 오히려 일도 잘하면서 놀기도 잘 노는 사람, 그런 사람들이 제일 멋있고 부러워요. 능력이 되니까 그렇게 할 수 있는 거잖아요. 하지만 저는 말씀드렸듯이 운동선수 출신의 스펙도 없고 진짜 내가 그냥 적당히 해서는 아, 지금 이 사회에서 살아남기 힘들겠다, 내가 지금 이 벽들을 뚫고 나가려면 어느 정도 좀 극단적인 생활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저는 지금 좀 극적인 삶의 변화를 좀 이루고 싶은 사람들은 극단적인 생활이 동반돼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극적 극단적이죠. 극단적인 생활은 뭐 복잡한 게 아닙니다. 그냥 일을 더 많이 열심히 하고 내 미래를 위해 현재의 쾌락을 포기하는 거죠. 술 안 먹기, 뭐 친구 덜 만나기, 게임 이런 거 아예 안 하기, 그리고 뭐 사치하지 않기. 그러다 보니까 저는 뭐 술도 솔직히 대학교 때까지는 뭐 적게 먹는 편은 아니었는데 좀 마셨는데 20대 중반부터 술도 거의 안 먹고 안 먹고 안 먹고, 이것도 계속 내 극단적인 생활입니다. 끊어야 돼, 끊어야 돼. 집에서 혼술도 한번 마셔봤어요. 맥주 마셨는데 이거 취하네? 잠깐만, 이거 계속 마시면 중독될 것 같아. 아예 확 끊자. 그래서 집에서 혼술도 안 하고 안 먹고 안 먹고 하다 보니까 지금도 아예 안 먹는 건 아니에요. 어느 정도 조금 이제 먹어야 될 상황도 있고 먹긴 먹는데 거의 한 달에 1회가 안 됩니다. 한 연으로 따졌을 때 한 평균 10회 정도 그렇게 음주하는 것 같습니다. 20대에 정말 좀 빡세게 살아보니 그래도 남는 게 조금 있었다. 그러면 내가 느끼는 게 뭘까요?
아, 그럼 30대도 열심히 살아야겠구나. <laughs> 더 나은 40대를 위해서. 그리고 제 말이 절대적으로 정답이 될 수가 없습니다. 다 사람마다 추구하는 가치가 다르기 때문이죠. 나는 젊을 때 이렇게 막 미래를 위해 막 저축하고 좀 궁상하게 살면서 그런 것보다 그냥 내가 젊고 제일 잘생겼을 때 좀 이렇게 빛나고 싶어. 막 좋은 차 타고 막 멋있는 거 하고 싶어. 그걸로 행복함을 느끼고 아, 나는 그걸로 후회가 없어. 그런 사람은 그런 삶을 살면 되는 거예요. 본인이 그렇게 살겠다는데 왜? 제가 그냥 20대에 돈 좀 번다고 막 좋은 차 사고 막 비싼 옷 사고 막 술 먹으러 다니고 이랬으면 진짜 지금 남는 거 하나도 없었을 거예요. 그래서 제가 좋아하는 유튜버 한 분이 계신데 김짠부님이라고 아마 여러분들께서도 거의 다 아실 거예요. 진짜 저는 초창기부터 봐왔는데 진짜 지금 엄청난 대형 유튜버가 되셨고 정말 대단하다는 생각을 합니다. 20대에 내 집 마련도 하시고 대단하시죠. 김짠부님의 유튜브 타이틀이 덜 쓰고 더 벌기입니다. 저는 그 말에 정말 공감을 하고, 저는 그냥 덜 쓰기, 그냥 막 이렇게 절약만 하는 삶은 그렇게 내가 지향하는 바는 아니에요. 덜 쓰고 더 벌기, 덜 써야지 일단 더 벌 수 있는 기회도 생기는 것이고, 그런 걸 좀 잘 풀어서 얘기를 해주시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진짜 내 집 마련 진짜 이렇게 좀 디테일하게 들어가는 그런 좀 기술적인 부분들이 좀 궁금하신 분들은 김짠부 재테크 유튜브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또 하나의 채널을 소개드리자면 시골지의 도시생활이라는 채널이 있습니다. 이 시골지님도 20대에 내 집 마련에 성공을 하셨고 부동산, 뭐 주식, 재테크에 대한 내용을 1020, 2030이 알기 쉽게끔 잘 전달을 해주시는 것 같아요. 오늘은 제가 가지고 있는 가치관이나 지금 32살 열현남아가 있기까지의 뭐 20대 제 이야기를 한번 들려드렸습니다. 뭐 사실 이거는 절대 자랑하려고 찍은 영상이 아닙니다. 자랑하기에는 진짜 많이 부족하고 뭐 자랑거리가 되지도 않아요. 왜냐면 요즘에 유튜브에 봐도 정말로 더 열심히 사시고 더 똑똑하게 막 투자해가지고 돈을 많이 버시는 분들도 계시고, 그런 분들에 비하면 저는 정말 아무것도 아니고 진짜 많이 많이 부족한 사람입니다. 하지만 좀 희망을 드리고 싶은 마음이 있었기 때문에 영상을 촬영했고, 물론 쉬운 길은 아니에요. 저 역시도 되돌아보면은 아, 그렇게 다시 못할 것 같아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 정도로 조금 빡빡하게 살았어요. 하지만 우리가 어떡하겠어요. 지금보다 내 인생 더 좋게 변화시키려면 저는 지름길은 없다고 생각합니다. 때로는 진짜 내가 일을 하는 시간이 많아야 될 때도 있고, 그리고 좀 사람도 안 만나고 진짜 이렇게 좀 수도승처럼 열심히 하면은 진짜 평범하고 그런 사람도 저는 충분히 기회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그리고 뭐 집값이 당연히 막 몇 년 전에 비해서 많이 올랐고, 지금은 당연히 몇 년 전에 비하면 집 사기가 현실적으로 더 힘든 게 맞습니다. 저는 특히나 서울도 아니고 지방이죠. 하지만 우리가 뭐 집값이 올랐다고 해서 또 포기할 수는 없잖아요. 그 내가 지금 모은 돈으로 집을 안 사더라도 일단 돈이라도 모아져 있으면 이걸로 어디 투자할 수도 있고 뭐 사업을 할 수도 있고 그런 거지 않습니까? 그래서 일단 오늘 이야기는 뭐 운 좋게 내 집 마련했니 일단 그런 거에 방점을 두기보다는 진짜로 그냥 좀 절약을 하고 이렇게 좀 착실하게 살자, 좀 그런 관점으로 좀 너그럽게 봐주시면 감사드리겠습니다. 저는 경제적 자유라는 말은 진짜 어울리지 않고 정말 뭐 꿈 같은 얘기라고 생각해요. 하지만 경제적 여유를 향해 계속 달려가고 있습니다. 어느 정도 경제적으로 좀 여유로운 삶을 살고 싶어요. 그렇기 때문에 제 채널에서 소개드리는 기술직, 그리고 뭐 제가 또 방법론을 많이 알려드리는 것도 정말 그런 좀 경제적 여유로 가기 위한 좀 뿌리, 진짜 좀 이렇게 종잣돈을 마련하면 좋은 좀 그런 맥락으로 봐주시면 되고, 앞으로 기회가 된다면 또 이런 영상도 종종 올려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긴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리고 앞으로도 좋은 영상으로 보답드리겠습니다. 열정!